안녕하세요. 자동차 ambient 전문점 야무진튜닝 경기광주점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현대자동차의 스타리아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많은 수납 공간에 야무진 튜닝의 ambient를 적용시켜봤습니다. Ambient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선 차량의 구조에 최적화된 방식으로 작업이 진행돼야 합니다. 스타리아의 경우 도어와 대시보드의 구조가 달라 두 가지 작업 방식이 적용되었습니다. 먼저 대시보드는 틈이 좁은 구조이기 때문에 슬림한 자재를 사용하는 틈새 매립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튜닝의 이질감을 최소화하고 쭉 뻗은 라인을 형성하여 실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도어는 수납 공간에 LED를 보이지 않게 부착하는 비노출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손이 많이 가는 상단 수납 쪽은 LED 위에 아크릴을 덮어 최대한 이질감 없이 진행했습니다. 스타리아의 ambient는 순정 모니터로 모든 설정이 이루어집니다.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되며 10단계 밝기 설정이 가능합니다. 복잡한 방식이 아닌 간편한 방식으로 ambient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야무진튜닝 경기광주점이었습니다. 이벤트 소개와 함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